유... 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맞춤법에 너무 민감해서 주변에 빈축만 사던 내가 이 세계에는 용사라고? 라는 게임인데요. 이 게임에서 보스를 잡고 이기려면은 맞춤법을 잘 맞춰야 돼요. 그래서 막 여러가지 돼, 돼, 뭐 이런 건 아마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측을 해봅니다. 제가 이제 수능 때 언어가 육 등급인가 칠 등급이었거든요. 사실 좀 걱정되긴 한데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출발! 오늘은 여자친구와 사귄 지 오 년째. 여자친구로부터 중요한 할 말이 있다는 전화를 받았다. 무슨 이야기인지 대충 짐작이 간다. 슬슬 시기도 됐고 결혼하자는 게 아닐까? 사실은 나도 같은 이야기를 하려고 했으니까. 그래, 그녀를 만나면 남자답게 내 쪽에서 먼저 프로포즈를 하는 거야. 여자친구, 헤어지자. 뭐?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너랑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잠깐 잠깐. 뭐? 여러가지 하고 싶은 말이 많지만 우선 곰곰이가 뭐야? 곰곰이가 맞는 표기지. 그리고 안 맞는 것 같아가 아니라 앗 띄우고 맞는 띄우고 것 띄우고 같아 라고 띄었어야지. 아, 그리고 헤어지자는 이유가 뭔데? 바로 그런 점이야. 허구한 날 맞춤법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해는 통에 진절머리가 난다고. 너랑 있으면 꼭 국어 선생님이랑 같이 있는 것 같아서 마음이 불편하다고. 그럴 수가. 나는 바르고 고운 말을 쓰면 좋겠지 하는 마음에. 그리고 이러쿵 저러쿵이 아니라 이러쿵 저러쿵이 올바른. 됐어. 너 혼자 바르고 곱게 살아. 난 더 이상은 한계야. 좀 불편하긴 하네. 여러분들이 여친이 이러면 헤어지나요? 젠장. 바르고 고운 말을 쓰자는 게 뭐가 나빠? 잘못된 건 내가 아니야. 이 세상이 잘못된 거다. 위험해. 어? 아하, 교통사고를 당하는구만. 스토리 흥미진진해. 이런 곳에 사람이? 아니, 여기는 어디지? 분명 길을 건너다가 트럭에 치여서. 아니, 자기, 자기가 왜 여기에 있어? 게다가 머리는 어느새 염색한 거야. 자기? 염색? 괜찮으세요? 기억이 혼란스러운 건가요? 어? 자세히 보니 여자친구와 다른 사람이다. 하긴 돌아올 리가 없나? 흐흐, 겨우 따라잡았군. 앨런 가문의 딸 리자가 틀림없으렸다. 니놈들은 며칠인데 왕국엔 날 미행하고 있었던 건가? 야, 며칠인데요? 근데 며칠인데가 뭔데? 며칠인데가 아니야? 아, 나라 이름이 며칠인데. 미안하지만 함께 좀 가주실까? 아, 함께 저거 뭐야? 뭐냐, 니놈은 참을 수가 없군. 틀림없으렸다가 아니라 틀림없으렸다! 함께가 아니라 함께! 니놈이 아니라 내놈! 어떻게 한마디 할 때마다 하나씩 틀릴 수가 있는 거지? 크, 수치심이 몰려온다. 어? 이봐, 정신 차려!
네 놈은 설마 맞춤법사? 맞춤법사? 한심한 놈들. 어, 어, 룩, 룩스님. 비켜라. 너희들은 이 남자의 상대가 안 된다. 뭐지? 이 남자 엄청나게 세 보인다. 앨런 가문의 경호원인가? 상당히 실력에 자신이 있는 모양이군. 아니, 딱히. 마이크를 잡아라. 맞춤법 승부다! 맞춤법 승부라고 했나? 남자로서 피할 수 없지. 맞춤법 배틀의 룰. 구두점, 띄어쓰기는 고려하지 않아도 된다. 배틀 종료 시 실수가 적은 쪽이 승리한다. 판정은 국립국어원의 답변 및 맞춤법, 문법 검사기의 검사 등을 기준으로 했다. 오류나 개정으로 인한 변경의 가능성이 있으므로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저게 턴. 아무래도 넌 그쪽의 아가씨와는 상관없어 보이는데. 이거는 괜찮잖아. 보이는데. 보이는데인가? 넘어가. 쓸데없이 이거는 지적하자. 지적. 쓸데없이가 아니라 쓸데없이겠지. 이런 내가 실수를. 수치심이 몰려온다. 궁금한 게 있다. 내게 맞춤법을 지적받은 이 남자는 땡땡땡 쓰러진 거지? 어째서? 이거죠. 위에 거. 웬 얽혀진 소리냐? 아, 웬자 이거. 야, 오에 에 아니야? 이거 아니잖아. 오, 오, 아이, 오, 에 아니야? 오, 에? 하하, 웬 트집이냐? 니놈 말대로면 웬 트집이냐가 되는 거냐? 하하하. 아, 저게 맞았어? 이 세계에선 어린애들도 알고 있는 것을 굳이 묻다니 이상한 녀석이군. 굳이 아니에요? 굳이? 아! <laughs> 대체 뭐가 맞는 거로 착각한 거냐? 설마 굳이라고 생각했나? <laughs> 맙소사, 설마 이 세계에서 맞춤법이란 곧 강함인 건가? 거기까지. 하. 결과는 삼 대 이 룩스의 패배. 아, 쉽네. 어떻게 이런 일이. 맞춤법사의 수치다. 메디리오 국왕. 앨런 공작에게서 이야기는 들었네. 그대가 이 세계에서 온 신들린 실력의 맞춤법사인가? 그렇습니다. 우리 메디리오를 돕겠다는 마음은 기쁘지만 어째서 그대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득될 게 없을 터인데. 손해 득실의 문제가 아닙니다. 제게 있어 맞춤법이란 정의. 저의 정의를 위해서 싸우고 싶은 것입니다. 참으로 마음 든든한 말을 해주는군. 맞춤법도 제대로 모르는, 모르는 메칠인데 놈들에게 본때를 보여주기를 바라네. 활약은 기대하지. 기다려주십시오. 오, 기사단장 마침 잘 와줬어. 우리 메디리오 왕국의 새로운 전력이 되어줄 맞춤법사를 소개하겠소. 기사단장, 폐하의 뜻에 이의를 제기하려는 건 아니지만 너무 성급하게 결론을 내리시는 것이 아닌지요? 정말로 이자가 전력이 될 수 있을지 먼저 실력을 시험해보는 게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마이크를 잡아라. 기사단장인 내가 몸소 실력을 시험해주지. 기사단장, 우리 왕국을 돕기 위해 멀리서 온 손님에게 난데없이 배틀은... 아니, 괜찮습니다. 한 수 배우도록 하죠. 와! Yes.
가벼운 마음으로 전쟁터에 끼어들지 마라. 수치심으로 목숨을 잃는 수가 있다. 끼어 아니에요? 끼어 지적. 끼어들지가 아니라 끼어들지겠지. 어, 제법이군. 어설픈 맞춤법사 한 명 이겼다고 들뜬 꼴이라니. 이 세상에서 네가 생각치 생각치도 아니야? 아! 아니야? 와, 쉽게 생각했다가 목숨을 대가로 바치게 될 거다. 대가 아니야? 아니, 그러니까 대가가 맞나? 대가, 대가가 맞는 것 같다. 이게 맞는 것 같다.
생각치돌이나 맞으십시오.
넘어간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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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아. 야, 왜 이렇게 어렵노? 아. 며칠도 안 돼서 울상을 지을 게 훤히 보인다. 몇 일이 아니라 며칠이겠지. 어? 크기까지. 두 사람 모두 잘 싸웠어. 하지만 배틀인 이상 판정은 내려야겠지. 점수는 일 대 이. 하지만 이번 배틀에는 점수를 고려할 필요 없어. 어린애도 알만한 너무나 기초적인 맞춤법을 틀린 사람이 있기 때문이요. 그것은 바로 며칠과 며칠 아무리 실력이 뛰어나도 이걸 틀린다는 건 좀. 따라서 승리, 승리는 기사단장. 어, 잠깐만요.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며칠을 잘못 쓴 쪽이 패배라면 기사단장의 패배 아니냐고요. 역시 그런가? 너무 어이없는 실수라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당신의 세계에서는 며칠 쪽이 올바른 맞춤법인 건가? 설마? 그렇다네. 이 세계에서는 몇 일 쪽이 올바른 맞춤법이라네. 두 세계간의 맞춤법의 차이가 있을 줄이야. 맹점이 있었군. 그, 그럴 리가. 죄송하지만 맞춤법은 제게 있어서 정의이자 신념, 배신할 수 없습니다. 설득해봤자 소용없을 것 같군. 마이크를 잡아라. 왕궁에서는 못다한 승부를 내자! 나는 요즘처럼 활기차고 들뜬 모습의 리자를 본 적이 없다. 자네의 존재에 설레임을 느끼는 거겠지. 이거 맞잖아. 설레임. 아, 설렘인가? 아, 씨발. 아니, 뭐 이거 왜 이렇게 설렘? 설레임? 설렘이다. 렘. 틀렸다 이거. 시작해. 그치! 나이스! 로디씨가 뭐라고 설득하든 든 요컨대 자네의 세계와 이 세계의 사소한 맞춤법 차이가 있을 뿐이다. 요컨대. 예컨대인가? 요, 예, 예컨대라는 게 있나? 요, 요컨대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요컨대. 아, 헷갈리는데? 요컨대라는 단어가 나 지금 뭐, 이거 있는지부터 지금 좀 헷갈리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뉴요컨대 이런 거 생각나는데? 요컨. 넘어가. 차이는 무슨, 그냥 니놈들의 맞춤법이 잘못된 것 뿐인데. <coughs> 것뿐인데가 아니라 것뿐인데겠지. <laughs> 이 새끼도 참았네. 죄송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제가 있을 장소는 며칠인데 왕국이 왕국이 에요. 예요인가? 왕국이 며칠인데 왕국이에요. 에요. 거기까지.
심정적으로는 같은 편의 손을 들어주고 싶지만 나도 한 사람으로서 맞춤법상 공평하게 판정해야겠지? 결과는 삼 대 영 로디의 패배. 오케이, 개패다. 좋아. 이곳은 메디리오 최후 방어선이다. 올바른 맞춤법을 위해 전군 공격이다. 와! 크, 여기까지 며칠 있는 놈들이 전투 맞춤법으로 대응이다. 지금까지는 친절하게 땡땡 속에 들어간 단어에 대해서만 맞춤법을 생각하면 됐었지. 하지만 지금은 나라의 운명을 건 싸움. 그건 배려는 기대하지 마라. 잔꾀를 부려봤자 나의 지적을 피할 수 없다. 아씨, 좀 쫄리는데? 어따 대고 잘난 척이냐? 좋은 말로 할 때 썩 꺼져라. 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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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따죠. 하하, 멍청하긴 어따 대고는 올바른 표현이다. 아! 이게 맞다고? 어따 아니요? 이런 데서 대장, 이런 대장 밑에서 싸우고 있다니 수치심이 몰려온다. 우리 메디리오군은 세계에서 내놓으라 하는 강병. 니놈 따위에 질 것 같으냐? 내놓으라 하는, 내놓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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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놓으라가 더 어색한 것 같은데? 내놓으라가 맞는 것 같은데? 하하! 내로라! 아씨! 와! 어, 내로라는 뭔데? 내로라 하는 최후의 한 명만 남더라도 몸바쳐 싸울 뿐이다. 궁시렁댈 시간이 있다면 덤벼라. 이거 별 이상 없잖아. 궁시렁대다. 넘어가. 하하! 궁시렁대리다 임마! 야 씨발! 구! 이건 마치 다 이긴 싸움이라는 듯한 그 태도. 눈살, 눈살이다 이거는 맞지? 눈살. 지적. 눈살이겠지. 크. 내 힘으로는 역부족인가. 나도 어렸을 때 맞춤법 신동이라 들으며 컸다. 병사라고 만만히, 만만, 만만이 지적. 만만이기. 아, 씨발! 만만히였어? 결국 싸우기로 결심한 이상 서슴치! 서슴치다 지적해. 아, 뭐야! 아! 야, 씨발! 야, 이거 나, 이거, 이거 맞추는 스트리머 별로 없을 것 같은데? 더는 물러날 곳이 없다. 전투 맞춤법! 침략자들은 반드시 저지한다. 그리고 나면 고향으로 내려가 여자친구와 함께 꽃집을 열겠어. 뭐가 틀렸지? 침략자들은 반드시 저지한다. 그리고 나면 고향으로 내려가 여자친구와 함께 꽃집을 열겠어. 뭐가 틀렸죠? 넘어가. 하! 그리고 나면을 놓쳤군. 그러고 나면이 올바른 표현이다. 붙여져 있는 곳은 안전, 띄어져 있는 곳은 위험. 붙여져 있는 곳은 안전이 뭔 소리지? 답변 드리겠습니다.
무슨 소리. 답변 드리겠습니다. 할, 일. 어? 뭔, 이거 뭐지? 아! 이 두 개의 문장이 붙여져 있어야 안지, 안전이다. 한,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붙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붙어져 있으니까 안전. 이거 왜 떨어져? 놓칠까? 보냐? 띄었어. 띄었으니까. 아! <laughs> 어이. 어이 없다. 이거는 붙어 있겠죠? 붙어 있으니까 함정이잖아. 어떤 거, 어떤 받은 만큼. 이거다. 아! 붙어 있는 게 안전이라고? 그럼 여, 여기야? 어이없는. 아, 오케이. 제, 제 것. 그거 제 것입니다. 붙어 있잖아. 아! <laughs> 아니, 왜? 제 띄우고 것이에요? 계획한 대로. 계획한 대로 붙여서 쓴다. 진짜. 이건 내가 많이 봤다. 아! <laughs> 아니야? 계획한 대로 붙여서 아니에요? 제 날짜에 제 것이 띄어쓰기이기 때문에 저것도 냅둬. 풀기 쉽다. 각 분야. 이것도 띄어쓰기. 가운데다. 여기다. 아! 아이 씨! 각 분야가 그러면 붙여놓, 붙여놓나?
회식법 좋아하더니 일본놈이었네 이히히히.
아니 씨발! 아니 야 그러면 제 것은 띄어쓰고 제 아까 제 뭐? 아니 제 날짜 제 날짜는 붙여쓰고 제 것은 띄었어? 와! 너 따위는 퇴근하자. 별거 아니다. 별거 아니다는 띄어쓰인 것 같고 퇴근하자. 이것도 퇴근 명사니까 너 따위는 이거 이거다 이거다. 아! 퇴근하자 나 그러면 퇴근하자 퇴근하자 하면서 붙였어 나 그냥 붙였어 나. 오케이 오케이. 와.
솔직히 지금 웃는 놈들도 다 맞춘 놈 하나도 없지? 근데 지적질한 거 반성해라 이제.